베트남 경제 뉴스를 전해드리는 베트남 뉴스 포털 비나뉴스입니다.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 세계적인 유행에도 불구하고 베트남 경제는 하루하루 발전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이천이십일 년 도 경제 성장률은 약 육 점 칠 퍼센트로 전망되고 있으며 베트남 국내외의 전문가들은 충분히 달성 가능한 수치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와 남부 경제중심 도시 호치민시는 아직도 해외 투자자들의 자본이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비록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이전의 상황으로 완전히 돌아간 정상적인 경제는 아니지만 여전히 베트남은 전세계 투자자들의 매력적인 투자처입니다. 이런 발전하는 베트남에서 가장 중심이 되는 곳은 역시나 호치민시입니다. 베트남 경제의 중심지 호치민시는 올해 첫 사 개월 동안 십일억 사천만 달러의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 유입을 보고했습니다. 호치민시는 이천이십일 년 첫 사 개월 동안 십일억 사천만 달러의 외국인 직접 투자, 에프디아이 유입은 지난 이천이십 년 대비 십이 점 구이 퍼센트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외국 투자자는 베트남 가공 및 제조 분야에 삼억 이천이백만 달러로 이십팔 점 이 퍼센트로 투자했으며 그 다음으로 상업 분야에 삼억 이천백이십만 달러, 부동산 분야에 일억 구천육백삼십만 달러, 과학 및 기술 활동 분야에 일억 칠천오백사십만 달러, 그리고 교육훈련 분야에 삼천만 달러를 투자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호치민시에 투자한 오십오 개 부동산 분야 투자 국가를 일본이 사억 사천사백사십만 달러로 일 위, 싱가포르가 이억 팔천백육십만 달러로 이 위, 대한민국이 구천칠백칠십만 달러로 삼 위를 차지했습니다. 호치민시의 가공 및 산업구역 이 사월 말 기준으로 이억 삼천칠백만 달러를 유치했으며 이는 작년 같은 기간에 비해 이십육 퍼센트 증가한 수치라고 발표했습니다. 호치민시 인민위원회는 투자 환경을 개선하고 기업을 지원하기 위해 에프디아이 기업과 만날 계획을 고안했으며 향후 오 년간 주요 프로젝트와 시의 투자 계획을 소개할 예정입니다.